우리 아들 알바 잘 끝냈어. 오구오구 배고프지?
아씨, 알바하는데 눈 베렸어.
응, 무슨 일 있었니?
엄마, 은석이네 기억해?
은석이, 걔들이 누구? 잠깐. 설마 예전 아파트 그 개싸가지 모자?
어.
기껏 입고 있었는데 기분 더럽게 그 모자 얘기는 갑자기 왜 꺼내?
오늘 나 일하는 카페에 왔어.
왜?
잘은 몰라. 카페 점주랑 얘기 나누던데? 뭐 알바라도 하려나 보지.
뭐야, 크크. 겨우 알바 자리 못 구해서 걔 엄마가 따라붙은 거야?
그건 모르겠어.
당연히 그게 맞지, 크크. 망측하게 그게 뭐니? 엄마들 망신은 다 그런 헬리콥터맘들이 하는 거야. 은석이도 그래. 초중고 내내 전교 1, 2등에서 놀면 뭐해? 우리 듬직한 정찬이와는 달리 제 애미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 천치가 되지 않았니, 크크? 그러게 적당히 감쌌어야지. 아무튼 그래서 어땠니?
뭐가?
은석이 걔 중학교 3학년까지 키 하나도 안 크고 변성기도 안 왔잖니? 역시 그대로지? 크크. 땅꼬마에 앵앵대는 애기 목소리에 하긴 알바 면접도 지 힘으로 못 봐서 엄마랑 같이 왔는데 그럴만도 하겠다 하겠어. 그냥 안 봐도 비디오네, 크크.
나 자러 갈래.
응, 저녁 안 먹을 거야?
안 먹어?
뭔 일이야? 쟤가 웬일로 밥을 안 먹는데?
그리고 엄마 나 알바 때려치고 군대 나갈래.
응. 엥? 갑자기 웬 군대? 안 돼. 너 알바 안 하면 엄마 당장 월세 낼 돈도 없어.
엄마가 일하면 되잖아.
엄마 지금 몸 아픈 건 몰라? 넌 아들이 되어선 어쩜 그렇게 네 생각만 하고 이기적이니?
아프긴 개뿔. 일하기 싫어 아픈 척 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아나?
뭐라고? 정찬이 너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아, 귀찮게 하지 마. 내가 간다면 가는 거지.
정찬아, 그러지 말고 정원 갈 거면 공익은 어떠니?
남자가 가오상하게 뭔 공익이야? 그리고 공익이 내가 가고 싶다고 가지는 그런 것도 아니고 내 몸에 공익이 말이 돼?
이 엄마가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말이야. 그리고 정찬이 너 몸이 아무리 좋다 해도 군대 가서 팔병신 다리병신 되는 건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다쳐봐. 나라에서 제대로 보상이나 해주는 줄 알아?
그거 정말이야?
얘는 엄마가 너한테 거짓말하는 거 봤니?
알겠어. 엄마 생각은 뭔데?
그래, 잘 생각했어. 엄마가 건너 건너 친구한테 들은 방법이야.
어휴, 뭔 일이래? 그런 곳에서 정찬이를 다 만나고.
그러게요. 멀리 이사가지는 않았었나 보네요.
그러게, 세상 참 좁다고. 정찬이가 네 이모 카페에서 알바하고 있을 줄 어떻게 알았겠니?
일을 잘한대요?
잘하긴 무슨. 몇 달 전부터 알바 하나 때문에 네 이모가 골치 아프다고 했을 때 누구냐고 확실히 물어봤었어야 했어. 그러면 그런 일도 없었을 텐데.
그런 일이라뇨?
일일정산 때마다 현금이 계속 비어 CCTV를 몰래 설치했더니 글쎄 걔였다는구나. 고소를 해야 하는지 나에게 물어봤었거든. 근데 알바와 대화 후 포기했나 봐. 보니까 이혼 후 상고 다니다 자퇴하고 집안 형편이 어려워 대학은 고사하고 성인이 되자마자 알바부터 시작한 듯하더구나. 듣자 하니 어머니가 아프다나 봐.
아, 네.
어차피 곧 제 발로 나갈 거라 하니 좋지 않은 얘긴 관두고 너 군대 얘기나 하자꾸나.
무슨 얘기요?
너 정말 해병대 갈 거니?
그건 이미 끝난 얘기잖아요, 어머니.
넌 간다면 공군이잖니. 자격도 충분하고 자격증도 필요한 건 다 있고. 근데 뜬금없이 해병대라니? 네 아버진 도대체 무슨 생각이라니? 아니, 해병대 출신 아니면 남자가 아니라니?
아버지가 명색이 중장이신데 해병대가 아니라고 낮잡아 볼 리가 없잖아요.
시끄러. 너도 그래. 공군 생각하고 있다길래 그러려니 했는데 엄마 몰래 덜컥 해병대 지원을 해.
그건 죄송해요.
그렇게 저자세로 나오면 엄마가 할 말이 없잖니. 해병대 훈련이 그렇게 힘들다던데 정말 괜찮겠어?
네, 어머니. 억지로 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가고 싶어 가는 걸요.
어휴, 알겠다, 알겠어.
은석 엄마, 은석이 입대했다며?
응, 그렇게 됐어. 벌써 반년이나 지났지? 그 사이 몇 번 만나기도 했고.
은석이 아빠가 쓰리스타니 편한 대로 갔겠네.
어휴, 말도 마. 그것 때문에 남편 머리끄덩이 잡고 며칠을 싸웠는지 몰라.
응? 왜?
은석이도 자기랑 같은 해병대를 나와야 된다고 기어코 해병대로 보냈다니까. 그것도 가장 훈련 힘든 부대로.
어머머, 정말.
글쎄 그렇다고.
어휴, 은석 엄마 속 좀 상했겠네. 그래도 아빠가 쓰리스타인데 다른 동기보다는 생활 좀 편하지 않겠어?
우리 애 아빠를 생각해. 그렇겠어?
하긴 은석 아빠 그 우직한 성격에 그럴 리가 없지. 그럼 내가 잘못 들은 거겠네?
뭘?
그닥 좋은 얘기는 아냐.
뭔데? 그렇게 말하면 더 듣고 싶잖아. 어서 얘기해줘.
뻔한 얘기지. 은석 아빠가 쓰리스타니 계급 이용해서 군대에서 꿀 빠는 중이다 뭐다.
왜? 인터넷에 그런 얘기 많잖아. 아빠가 쓰리스타면 병장 이하야 그냥 시다발이고 부사관들이 직접 와서 생활관 청소를 해준다며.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리고 그랬다간 애 아빠가 경을 칠걸. 입대 당시도 사복으로 바래다줘서 부대 내에선 애 아빠가 중장인지도 모를걸.
그렇겠지? 자기 남편도 그렇지만 은석이가 얼굴은 자기를 닮았어도 성격이 둘이 똑 닮인데 그런 개념 없는 행동을 하겠어?
엄마, 나 공익 떴어?
아이고, 우리 아들 축하해. 그래, 엄마가 말한 대로 하니까 그대로 되더지?
응, 크크. 공익 떴다고 하니까 친구들이 엄청 부러워하더라. 지금 계속 자랑 중이야, 크크. 근데 엄마, 그 얘기 들었어?
뭐가?
은석이 걔 말이야.
지금 기분 좋은데 걔 얘기는 갑자기 왜 꺼내?
우선 좀 들어봐. 걔 말이야. 아빠가 쓰리스타인 거 이용해서 군대 내에서 갑질이 말도 아니라더라.
엉, 그게 무슨 소리야? 걔 아빠가 쓰리스타였어?
나도 몰랐지. 근데 친구들이 그러네.
그럼 뭐하니? 애미애비가 지 자식 인성을 망치고 있는데.
난 쓰리스타 아빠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빠가 만약 쓰리스타였으면 나 그냥 군대 갔겠다. 갑질할 수 있는 기회인데 그걸 어떻게 놓쳐.
하긴 크크, 걔 어미 성격에 공익관 보내고 군대 보낸 것도 용하지 용해. 여하튼 정찬아.
어, 왜?
공익 출퇴근하게 되면 주말에 일용직으로 돈 벌어와야 되는 거 알지? 반응이 왜 그러니? 엄마가 널 공익으로 만들어줬잖니. 설마 우리 정찬이가 엄마를 모른 척 할 건 아니지? 그렇지?
어.
크크, 그리고 엄마한테 그것 좀 자세히 말해주지 않을래?
어, 알겠어. 잠시만. 친구들이 써준 거 그대로 보내줄게.
은석 엄마, 은석 엄마.
어우,
오랜 친구가 찾아왔는데 반응이 왜 그래?
당신 같은 친구 둔 적 없는데요.
크크, 쌀쌀 맞은 건 여전하네.
무슨 용무입니까?
아파트 근처 잠깐 들렸다가 은석 엄마 생각이 나서 와봤어. 잘 지내지? 은석이도 별일 없고.
은석이는 군대 갔어요.
아, 벌써 그런 나이라니. 시간 참 빠르다. 그렇지, 자기.
대화 끝난 거죠?
은석 엄마, 자꾸 그렇게 귀엽게 굴지 않으면 피 보는 수가 있어.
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모를 줄 알았어. 크크. 은석 엄마가 자주 하던 말처럼 천성은 안 바뀐다고. 여전히 극성이더라.
하긴 성인이 되어서도 땅딸보에 앵앵대는 애기 목소리에 걱정이 될 만도 하지. 근데 이번 거는 너무 나간 거 아냐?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듣고 와 이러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사람 성질 돋구지 마시고 좋은 말로 할 때 돌아가시죠?
그렇게 나오면 재미없어. 이 일이 공론화되면 은석 아빠 쓰리스타에서 좌천당하는 것도 시간 문제야. 알아?
뭐라고요?
은석 아빠 외벌이로 일가족이 먹고 살고 있을 텐데. 은석 아빠가 좌천이나 해임되면 은석 엄마도 식당 일이나 해야 할 텐데 크크.
지금 절 협박하시는 겁니까?
그건 은석 엄마 마음대로 생각해. 이건 협박도 뭐도 아니고 난 그저 있는 사실 그대로 인터넷에 올릴 뿐이니까. 아니다 아니다. 요즘엔 유튜브가 대세라는데 정찬이랑 같이 찍어 올릴까나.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걸리긴 하지만 뭐. 손해가 은석 엄마만 하겠어. 크크.
그래서 지금 놀리러 오신 거예요?
겸사 겸사인 거지? 크크.
네, 알겠어요. 뭐 인터넷에 공론화를 하시든 영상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시든 마음대로 하세요.
뭐라고? 은석 엄마 후회하지 않겠어?
네, 괜찮아요. 남의 가족의 행복을 기어코 부수겠다면 저도 마땅히 부서뜨려줘야죠.
뭐, 내 가정을 부셔? 야 이년아. 니년 때문에 내 가족은 진즉에 산산조각 났어.
예, 정찬 엄마가 스스로의 손으로 산산조각 냈죠.
뭐라고?
당신 같은 사람이 엄마라니 정찬이가 불쌍하네요.
지금 뭐라고 했어?
본인은 노력 쥐뿔도 없이 남 가진 것만 부러워하고 질투하고 열등감에 찌들어 못된 생각으로 자기 아들을 가스라이팅이나 해대니 정찬이가 불쌍할 수밖에요.
뭐, 가스라이팅? 이년이 지금 말 다 했어. 진짜 식당에서 설거지하게 만들어줘. 지금까지 고상한 척 고고한 척 하느라 그런 일 자존심 상해 죽어도 못할 텐데 말야.
예, 해보세요. 어차피 약점 가지고 돈이나 어찌저찌 뜯어낼 수 있을까? 찾아온 게 뻔해 보이는데요. 정신과 상담이라도 받는 게 어때요? 그렇지 않으면 당신 아들 정찬이에게도 버림받을 거야.
뭐, 지지 지금 뭐라 했어?
아줌마, 똑똑히 알아둬. 과거도 지금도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는 사람은 은석 아빠가 아니라 바로 나라는 걸.
야, 어딜 가? 이리 안 와?
함정찬.
뭐냐? 귀하신 분께서 나한테 친히 톡을 다 주고.
며칠 전 너희 어머니께서 우리 어머니 찾아왔어.
뭐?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네 엄마를 왜?
와서 주거 침입하시고 우리 어머니 머리채 잡으셨다.
뭐? 머리채? 아, 아니 우리 엄마가 왜?
그 전에 하나만 묻자.
뭘?
너 심각한 우울증 걸린 척 공익 판정받았다며?
어? 네가 그걸 어떻게?
내 어머니께서 올린 영상 못 봤어.
울 엄마가 뭐?
내가 우리 아버지 3스타인 거 이용해 부대 내에서 윗사람들한테도 갑질한다고 너랑 네 친구들이 그랬다며.
크크, 설마 그것 때문에 나한테 따지려 톡한 거였냐?
아니, 허위사실 유포야 어머니께서 알아서 하실 일이니 그건 상관없어. 그런데 그 영상 중 하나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아서 너한테 톡한 거야.
뭔데 그래?
하루에도 몇 번씩 자살 충동이 느껴진다느니, 심할 땐 사람을 살인하고 싶다느니, 그런 자극적인 말로 연기까지 했다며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는 꼴이 가관도 아니었다는 말과 함께
그걸 네가 어떻게 해? 그건 내 절친들하고만 비밀로 나눈 대화란 말이야. 어서 말해. 그걸 네가 어떻게 아는 거야?
내 어머니께서 유튜브에 영상 올리셨다 했잖아.
자자자자만. 울 엄마가 유튜브에 뭘 올렸다고?
네 어머니께선 나와 내 아버지 비리를 밝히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그보다는 너와 네 친구들이 나눈 병역 비리 사실들이 더 크게 퍼졌어. 아버지랑 어머니 설득해서 고소는 막았으니까 넌 그거부터 해결해야 할 것 같다.
왜 그걸 나한테 알려줘? 지금 나 놀리는 거야, 뭐야? 그리고 니네 어머니는 뭐야? 툭하면 고소니 뭐니? 그러면서 한 번도 고소한 적 없잖아. 이길 자신이 없는 거지, 크크. 하긴 니네 엄마나 너나 쓰리스타 후광에 살면서 세상살이 힘들 걸 어떻게 알겠어?
우리 어머니 이엔이 수석 변호사야. 패소 한 번도 한 적 없는 데다 한 번 시작하면 상대방 탈탈탈 먼지 한 올까지 찾아내요. 인생 초기화 시켜버린다고 별명이 철거반이고 우리 집 생활비 90% 이상은 어머니께서 벌어다 주시는 돈이야. 그러니까 내 욕은 해도 어머니 욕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나도 내 욕 좀 먹어도 상관없어. 울 엄마가 뭘 잘못했는데. 네가 아빠 믿고 나대는 건 사실이잖아.
스스로 해병대까지 가서 갑질을 왜 하겠냐?
뭐? 해병대? 네가?
그것도 땡땡 부대다.
거기 가장 훈련 빡센 곳 아냐?
어, 내가 가겠다고 했어. 네 어머니 일로 부대 내에서 내 아버지가 중장인 거 모르는 사람도 많았는데 이번에 알게 됐어. 대우가 확 달라지는데 왜 갑질이 생기는 건지 그건 이해가 되긴 하더라. 아무튼 아버지 말로는 병역비리 걸렸어도 아직 입대 전인 것 같으니까 별일은 없을 거라고 했어. 공익은 당연히 안 될 테지만 그리고 네 말처럼 욕도 먹을 테지. 군대 내에서 구박도 받을 테고.
네가 신경 쓸 게 아니야? 어디서 나대?
응, 알겠어. 전달할 건 다 했으니까. 나 그럼 가볼게.
한 가지만 묻자.
뭔데?
왜 이런 말 나한테 하는 건데?
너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자극하든 반응 보인 적 없잖아.
아버지께서 시켰으니까. 난 네게 말 걸고 싶지 않았어. 그럼 이만 나 간다.
자, 잠시만. 은석아.
응? 또 왜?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냐?
글쎄? 네 아버지랑 대화해보는 건 어때?
그 인간 말종은 꺼내지도 마. 그 사람은 나와 우리 엄마를 버린 새끼야.
잘 모르겠네. 네 아버지를 왜 싫어해? 네 아버지가 어떻게든 같이 살아보자는 거 네 어머니가 이혼하고 반강제로 데려간 거였잖아.
어?
그래서 생활비와 양육비도 적지 않게 주고 있다고. 네 나이 이제 성인이라 줄 필요가 없는데도 말이야. 널 만나고 싶어도 네 어머니가 절대 만나게 해주지 않는다고. 그렇게 들어 알고 있는데.
정말이야?
네 아버지는 아직 우리 아파트에 사시니까 소문이 안 돌 리 없지. 아버지랑 대화해봐. 그럼.
왜 그랬어?
뭘 말이니?
확증도 아닌 걸 왜 유튜브에 올렸냐고. 거기에 내가 병역비리 저질렀다는 것도 있다는 걸 엄마도 모르지 않았잖아.
어머, 그랬니? 어쩐지 그래서 니 욕이 그렇게 많이 달렸구나. 엄마가 미안해. 됐지?
그게 끝이야?
그럼 또 뭐가 있게?
그걸로 내가 병역법 위반으로 감옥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응, 그게 감옥 갈 일이야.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뭘 물어보니? 엄마가 병역법을 위반한 건 아니잖니?
뭐라고? 내가 현역 가겠다는 걸 엄마가 말리고 그런 꼼수를 알려준 거였잖아.
얘 봐. 어디서 엄마한테 눈을 치켰더? 그럼 엄마가 감옥에 가야 네 직성이 풀린다는 거야, 뭐야? 엄마 정말 배신감이 크다. 네가 정말 내 아들 맞니? 너도 한번 생각해봐. 그 개싸가지 집안을 산산조각 낼 절호의 기회인데 이걸 어떻게 너 때문에 놓쳐?
그 과정에서 설령 내가 다쳐도?
그 정도는 감수할 메리트가 있지 않니?
헐.
좀만 기다려봐. 이제 곧 좌천이든 해임이든 뭐든 있을 테니까 크크.
그거 가짜야.
뭐?
은석이 해병대 갔어. 그것도 가장 훈련 힘든 부대로. 그리고 그 부대에선 은석이가 3스타 아들인지도 모르고 있었대. 뭐, 윗선에선 알았을지도 모르지만 적어도 부대는 말이야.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어떡해? 그럼 나 어떡해? 그년이 날 고소한다고 했단 말이야.
고소 안 할 거야.
어, 정말.
어? 은석이가 그랬어.
어휴, 다행이다. 그치, 정찬아. 하여간 그녀는 입만 살아선. 까비, 이제야말로 드디어 그년이 식당 설거지나 하는 꼴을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쯧.
은석이네 엄마 이애니 수석 변호사야.
아, 아니 그럼. 왜?
고소하지 말라고 은석 아빠랑 은석이가 말린 거였어. 엄마, 하나만 더 묻고 싶은 거 있어.
뭔데?
아빠가 나랑 엄마 버렸다는 거 진짜야?
그 인간 같지도 않은 네 아빠 얘기는 갑자기 왜 꺼내? 어휴, 짜증나.
그럼 엄마 통장에 매달 아빠 이름으로 꽂힌 500은 뭔데?
뭐, 그걸 네가 어떡해?
아빠한테 생활비, 양육비 그동안 계속 받고 있었으면서 나한테는 한 푼도 못 받았다고 거짓말한 거였어?
꼴랑 500이 무슨 생활비고 양육비야. 엄마가 엄마 필요한 거 사고 나면 오히려 돈 모자라는 거 몰라?
엄마는 그 꼴랑 500도 벌어본 적도 없잖아. 벌어보려 한 적도 없고, 아니, 벌 능력이나 있을까?
뭐라고? 얘가 머리 컸다고 이제 막 나가는 거야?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오늘 제대로 혼나고 싶어. 어딨어? 몽둥이 가져와, 몽둥이. 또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그러면서 나한테는 자퇴하고 알바든 생산직이든 돈 벌어오라고 시키고, 그리고 뭐? 공익 근무하게 되면 주말에는 일용직을 뛰라고?
시끄러. 어서 무릎 꿇고 엄마한테 사과해. 어서 사과 못해?
안 해. 앞으로도 그럴 일 없어.
뭐라고? 지금 엄마한테 반항하는 거야?
아빠한테 앞으로 생활비, 양육비 보내지 말라고 했어. 나 이제 성인이야. 받을 필요 없지 않아?
뭐, 네가 뭔데 네 맘대로 그런 짓을 해? 아들인 네가 지금 엄마 등에 비수를 꽂았다는 걸 알기나 해?
내 등은 이미 엄마가 꽂은 비수들로 너덜너덜한 마당에 그깟 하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 현역으로 군대 갈 거야. 전역하고 나서는 아빠랑 살 거고.
뭐야? 그럼 엄마는 어떡하라고? 네 아빠 돈 없으면 엄마는 하루도 못 산단 말이야.
그건 이제 엄마가, 아니, 아줌마가 알아서 해.
정찬아, 엄마한테 아줌마라니?
나 이제 날 위해 살 거야.
정찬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줌마랑은 평생 다시 만날 일 없었으면 좋겠어.
정찬아, 정찬아!
아, 열불나 진짜.
그만하세요.
뭘?
고소 못하게 하셨다고 아버지를 계속 바가지 긁고 계시다면서요.
당연하지. 이번에야말로 진짜 고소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그 여자 때문에 내 머리카락까지 뭉탱이로 빠진 마당에 어떻게 고소를 안 해? 자기 머리카락도 다 빠져봐야 정신 차리지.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그렇지 않아도 아버지 요즘 탈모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신데 그러시면 진짜 충격으로 쓰러지세요.
시끄러. 편들지 마. 하여간지 아빠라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뭐가? 아, 정찬이네?
네.
어떻게 되긴. 정찬이는 현역으로 군대 갔고 전역 후에는 아버지랑 살 거래.
그래요?
응, 정찬 아버지가 말씀하시더구나.
네?
내가 말 안 했던가? 그 여자가 내 머리채 잡고 난 동물일 때 정찬 아버지께서 말려주셨거든. 그 여자 대신 사과하시기도 했고.
정말요?
아무튼 정찬이 이 일로 어머니에 대한 배신감을 굉장히 크게 느꼈는지 적어도 십수년은 연락하지 않을 것 같다고 하더구나. 그 이후로 경찰들이 끌어내도 끌어내도 그 여자 계속 아파트에 찾아와서 밤새 욕설해대며 문 두드리질 않나. 갑자기 무릎 꿇고 울고불고 빌지를 않나? 정찬이가 자기 버리고 간 거에 굉장히 충격받았나 봐. 실성한 사람 같더라.
아파트 입구에 비번이 걸려있지 않아요?
그거야 누구 들어가길 기다리면 그만이지. 아무튼 이후로는 그 여자 부모님이 그 여자를 강제로 데려갔다는데 감당이 안 되던지 정신병원에 보냈다고 하더구나. 몇 번 탈출 시도하다 잡혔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정찬 아빠가 더 이상 이웃에 패 끼치기 싫다고 곧 이사할 생각이라 하니 이젠 조용해질 것 같아. 그럼 엄마 이만 가볼게. 우리 아들 군대 생활마저 잘하고.
네, 어머니.